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퍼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방울배 작업 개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이랑 싸우라.
당장 튀어와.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아이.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목표 주위에 정렬해라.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수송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온 시간 낭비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라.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업그레이드 완료.
오지랖 넓기는
자원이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뭔 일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을 숨겨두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네. 가자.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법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이고, 넌
반드시 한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시간 낭비.
네. 라자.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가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열받게 하지 마라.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오딘이 준비됐다.
바보는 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열받게 하지 마라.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산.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알아.
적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탐지기는 어디 있지?
광물이 부족.
뭐지? 반드시.
업그레이드 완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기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이동합니다.
반드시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들 올라타라.
하지 마라.
이 멍청이들아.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업그레이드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이거면 충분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알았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여주지. 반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한다면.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기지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밥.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락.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형님. 그래서 내가 얻는 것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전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낭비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남자야.
라이브나 좀 할.
그래서 내가 얻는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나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적의 생존 우리의 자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기절시켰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럴 셈인가? 반드시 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동맹 기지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기지가 부족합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